네, 안녕하세요. 조선을 담당하는 데이업 멘토 황대근입니다. 자, 오늘도 HMM 함께 볼 텐데 현재 매도 리포트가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향후 시나리오에 대해서 분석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영상 시작에 앞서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주식시장 정보의 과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진실된 정보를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진 그런 현실에서 제가 여러분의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주식을 어려워하시는 분부터 깊게 파고 싶으신 분들까지 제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고민 해결해드리겠습니다. 해당 기업에 관심 있으시거나 관련된 내용을 잘 모른다 혹은 조금 더 알고 싶다, 이 주가에 관련된 이야기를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길 부탁드리고, 정말 양질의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분석 심층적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관련 기사 살펴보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HMM 관련해서 매도 리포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 단기간에 주가가 많이 올라서 이 적정 주가에 비해서 또 주가가 너무 높아서 이러한 이유로 매도 리포트가 쏟아졌고, 자, 매매를 진행했던 이 연기금, 연기금 역시 이 손실이 불가피해진 상황입니다. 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패턴인데 제가 아마 이 하림의 HMM 인수 당일에 영상을 올렸을 거예요. 자, 어떤 말씀을 드렸냐? 이러한 인수 관련한 이슈가 나오게 되면 이 단기적으로, 단기적인 현상으로 이 피인수 기업의 주가가 상승한다. 다시 말하면 HMM, 에이치엠엠의 주가가 상승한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그래서 피인수 기업을 인수할 때는 이 피인수 기업의 자산을 고려해서 기업 가치를 평가하게 되는데, 보통 엠앤에이를 진행할 때 현재 형성되어 있는 이 시장 가격, 이 가격에 대한 경영권 프리미엄을 덧붙여서 인수가 되기 때문에 이 피인수 기업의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라는 점. 하지만 이 단기적인 주가 상승 이후에 이 다양한 이유로 이 되돌림 현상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인수 소식 이후에 따라 들어가는 부분은 리스크가 큰 투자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단 현재 상황은 관련 매도 리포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주가의 하방 압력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고, 제가 전 영상들에서도 어떤 이야기를 드렸냐면, 자, 이러한 주가의 하방 압력에도 이 만 구천 원 또 이만 원 구간에 이 매물대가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지지가 나올 수 있다. 자, 하지만 이탈하게 된다면 이 매물대가 가장 많이 존재하는 이 만 칠천 원 구간 또 백이십일 선까지 조정 구간을 열어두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는 이 주가 상승에 대한 시나리오보다 이 하락이 나오게 될 경우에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초점을 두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점 이해해 주시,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기업 자체의 이슈 말고도 이 해운주의 경우에는 신경 쓸 부분이 또 있죠. 이 바로 국제유가인데, 이 전일 국제유가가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 시장이 끝나고 현재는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국제유가가 이렇게 하락한 요인에 대해서 뒤에서 더 자세하게 풀겠지만, 자, 앙골라가 오펙을 탈퇴하면서 이 원유 가격을 오펙 회원들이 통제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우려로 이 국제유가의 하락이 나오게 된 거고, 자, 이 부분이 해운주 주가 상승 모멘텀으로도 작용을 했다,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해운주와 유가의 동향은 통상 반대로 가는데, 자, 해운주, 이 해운주에는 유가의 상승은 좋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사업을 하든지 이 비용이 감소를 해야 수익성이 좋아지는데, 자, 유가는 해운업의 운송료이기 때문에 비용으로 잡히고, 자, 유가가 상승하면 비용이 상승한다. 그래서 이 해운주와 유가의 동향은 통상 반대로 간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종합해서 말씀드려보면 현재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는 이유는 이 매물대가 강하게 존재한다. 자, 그리고 전일 시장의 국제 유가 하락 추이가 이 상승 모멘텀으로도 작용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수에즈 운하 관련한 이슈 역시 말씀을 드려야 될 텐데, 자, 현재 이케아가 이 수에즈 운하의 상황이 물류 지연을 초래하고 이 특정 제품의 가용성에 제약을 야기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이 결국에 이 장기화에 대한 우려가 생기고 있는 거죠. 자, 이번 사건이 일어난 계기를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자, 예멘 반군의 이 상선 공격으로 인해서 시작이 된 건데, 이 결국에 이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는 이 선박 수송이 중단이 되면 해운업계에는 비용 상승이 되, 비용 상승이 예상할 수 있고, 이 경우 해운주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우회 경로를 선택하게 되면 거리가 멀어지니까 이 비용적인 측면이 늘어날 테고, 실제로 추가 부담 비용 같은 경우 볼 때 항해당 이 백만 달러의 비용이 추가되고, 자, 우회를 하기 때문에 시간도 더 오래 걸리겠죠. 이 시간 역시 칠 일에서 십 일의 시간이 추가될 것으로 추정이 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우회 경로가 아프리카인데, 아프리카로 우회를 하면서 이 관련 국가들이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국가냐? 이 그리스, 불가리아 같은 이런 유럽 국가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이 사실 홍해 사건 같은 경우는 자, 미국의 경우 에너지를 자체 생산하기 때문에 그 피해가 덜하고, 이 유럽 같은 경우는 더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자, 그래서 이 유럽의 리스크 측면으로 작용할 수 있고, 이 현재의 경우를 볼 때는 시기적으로 유럽의 크리스마스를 겨냥한 이 선적은 이미 끝나서 이 다른 시기에 비해 타격은 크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이 홍해 혼란이 계속되거나 악화되면 비용 상승 압력이 가속화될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장기화가 된다면 결국에 미국부터 전 세계 또 경제의 도미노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계속해서 결과를 추적해야 한다는 점. 그래서 결국에 이렇게 되면 이 단기적인 해운주 주가에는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어도 이 매크로적인 측면에서 증시 전체 하방 압력을 받으면 같이 하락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을 통해서 한 가지 더 얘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바로 과거의 패턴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발생한 이 수에즈 운하 에버기븐호 좌초 사고 당시에 이 해운사들도 이 수에즈 운하를 포기하고 희망봉 우회를 했습니다. 이 사건이 발생했던, 발생했던 한 주 동안 에이치엠엠의 주가는 약 사십 퍼센트 급등을 했고 이 팬오션과 대한해운 역시 주가가 많이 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하지만 이 사고가 일주일 만에 정리가 되면서 해운주는 상승폭 대부분을 반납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런 점을 통해서 이 단기 모멘텀으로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이 되돌림 현상은 패턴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결국 이 부분 제가 계속 말씀드린 부분이죠. 사실 해운, 해운 운임 상승에 따른 수혜도 있지만 이 보험료 같은 비용이 올라가기 때문에 무조건 향후 기업 실적과 주가에 좋다고 보긴 어렵다는 점. 자, 그래서 하방 모멘텀이 나와 있기, 남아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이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대응을 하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추후에 이슈가 나오게 되면 계속해서 말씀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어제 미증시 살펴보면서 이번 주 국내 증시에는 또 어떤 영향을 줄지, 특히 유가 관련해서 해운주와 조선주에는 중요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부분 자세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자, 전일 미증시 살펴보면 다우존스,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모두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 부분은 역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었습니다. 자, 시장에서는 이 주가 자체가 결국 유동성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유동성은 금리의 영향을 받게 되죠. 자, 삼 분기 이 지디피 성장률이 이 하향 조정되면서 인플레가 잡히고 있구나, 또 금리, 금리 인하 시기가 다가오고 있구나, 이런 해석으로 주가가 상승하였습니다. 자, 사실 유럽 증시의 경우를 보면 유럽 중앙은행의 영향을 받고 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아직까지 이 선을 긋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시장이 좋지 못한 상황이고, 이 중국 증시 같은 경우는 이 상승 마감을 했지만 내년 초 이 통화 정책이 완화가 되면 이 더 큰 상승폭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대를 갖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서 제가 국제유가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이 국제유가 같은 경우에는 자, 앙골라가 오펙을 탈퇴하겠다고 밝히게 된 이후에 국제유가가 하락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사실 유가 같은 경우는 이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대표적인 예죠. 자, 지금 보이는 이 유가의 상승은 이 시장이 마감되고 그 이후에 애프터마켓이죠. 애프터마켓에서 유가가 반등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특히 오펙의 공급에 의해서 석유 가격이 결정되는데 앙골라가 오펙을 탈퇴하면서 원유 가격을 과연 오펙 회원들이 통제를 할 수 있는 것인가 라는 우려가 드는 거고, 이 통제에 대한 불안감으로 가격이 하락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앙골라의 원유 생산량은 하루에 백십만 배럴 정도이기 때문에 자, 원유 시장에서 영향은 그렇게 크지 않지만 오펙 내의 분열이 야기될 수 있다. 자, 왜냐하면 앙골라는 원유 감산에 불만이 많은 국가였고 오펙 회원들의 이 산유량 관련해서 합의된 의견을 내지 못한다면 시장의 불확실성도 커진 상황이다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미국 에너지 정보청이 발표한 이 주간 주간 석유 재고 통계에서 이 미국의 원유 생산량이 최저치를 기록, 최대치를 기록하면서 이 미국 내 원유 수급이 해소될 것이다라는 전망도 국제유가, 이 전일 국제유가 하방 압력을 작용한 요인이었다라는 점, 그리고 저, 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 홍해 주변의 정세 악화가 이 원유 수송의 차질 그리고 공급 부족을 초래할 것이라는 우려로 인해서 여전히 국제유가 하락폭을 제한한 상태다라는 점까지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조선주, 해운주를 투자하시는 분들은 국제유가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자, 유가의 동향 계속해서 살피셔야 한다는 점, 그리고 유가의 상승 하락 모멘텀은 이 조선주와 해운주에는 각기 다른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까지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